안녕하세요. 이 녀석은 부세입니다. 부세. 염장된 부세, 조기과 생선인데요. 어, 이걸 가지고 뭐 할 거냐면 계란 초밥을 할 겁니다. 계란 초밥에 대게나 고급 재료를 넣는데 저는 집에 부세가 있기 때문에 뭘 할까 생각하다가 계란 초밥에 넣어보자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먼저 깨, 부세를 잡아서 깨끗이 씻은 다음에 월계수잎, 소주 넣고 깨끗한 부세를 넣고 쪄보겠습니다. 감자를 한 개 삶아주고요. 소금을 살짝 넣고 삶아주겠습니다. 데리초는 사 대 삼 대 일 비율인데 사는 식초, 삼은 설탕, 일은 소금입니다. 잘 저어주고요. 불에 올리겠습니다. 미역을 불리겠습니다. 미역은 초밥에 넣어서 섞을 겁니다. 뜨거운 물을 부어준 후 삼십 분 정도 불리겠습니다. 감자 잘 익고 있고요. 부세도 잘 익고 있습니다. 데리초는 소금, 설탕이 다 녹으면 불을 꺼주세요. 쌀은 한 시간 정도 씻어서 불려주시고요. 다시마를 넣고 물을 적당히 잡아서 불에 올리겠습니다.
부세가 잘 익었습니다. 음, 비린내가 나지 않습니다. 자, 부세. 자, 부세 껍질을 까주고요. 뼈를 발라내겠습니다. 잔뼈를 발라내 주시고요. 살만 발라내겠습니다. 보통 계란 초밥에 대게 그리고 마를 계란과 곱게 갈아서 한 삼십 분 정도 절구해 놓고 곱게 갈아서, 전문가들은 그렇게 합니다. 갈아서 그거를 이제 불에 올리는데, 어, 저는 시간 관계상 대게는 너무 비싸기 때문에요. 부세를 넣고요. 그 다음에 마 대신 감자. 자, 부세는 곱게 빻아주세요. 감자가 다 익었습니다. 채를 내려주시는데요. 주걱으로 꾹꾹 눌러서 내려주세요. 치대서 내려주면 전분이 나오기 때문에 꾹꾹 눌러서 체에 내려주세요. 자, 미역은 한번 씻어서 꼭 짜준 다음 곱게 다져주세요. 너무 곱게는 아니고, 어, 적당히 다져주세요. 씹히는 식감이 있게. 자, 부세, 곱게 빻은 부세 넣고요. 계란 아홉 개, 계란 아홉 개 넣어주시고, 어, 절구에 곱게 천천히 갈아야 되지만 저는 힘이 들어요. 자, 미림, 그다음에 후추, 그다음에 올리브유 살짝. 전 힘이 들기 때문에 도깨비 방망이로 곱게 갈아보겠습니다. 아, 소금을 깜빡했네요. 소금 살짝 넣어주시고, 자, 오, 냄새가 하나도 안 납니다. 계란 냄새밖에. 자, 불에 올리겠습니다. 계란물은 천천히 익혀주셔야 되는데요. 아주 약불에서 천천히 익혀주세요. 인고의 시간. 자, 시간이 답입니다. 약불에서 천천히 익혀주시고, 밥, 밥, 밥 다 됐습니다. 아, 밥이 누룽지가 생겼습니다. 밥은, 어, 추가 돌아가면 한 십 초 있다 꺼주시면 됩니다. 그럼 여열에 밥이 충분히 포송포송하게 익는데요. 저는 좀 놔뒀더니 누룽지가 생겼어요. 자, 미역 넣어주시고요.
자, 다음에 데리초. 데리초를 적당히 넣고 밥의 밥알이 으깨지지 않게 살살 저어주서, 저어주면서 익혀주세요. 밥알이 으깨지지 않게 아기 다루듯이. 자, 먹어보겠습니다. 음, 괜찮습니다. 맛있어요. 자, 기포가 올라오면 기포를 이쑤시개로 터트려주세요. 그래야 겉면이 예쁜 계란 초밥이 나옵니다. 자, 밥에 와사비를 넣고 잘 섞어주고요. 어, 계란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 어, 좀 많이 익었네요. 좀 빨리 뒤집었어야 되는데 좀 늦었습니다. 많이 익었고요. 위에를 꾹 눌러서 어, 계란이 불오르지 않도록 익혀주세요. 자, 이쑤시개를 한번 찔러봐서 안에 익었는지 확인해 봅니다. 네, 다 익었습니다. 시간은 한 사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 그리고 좀 늦게 뒤집어서 뒷면이 많이 좀 익었고요. 자, 팬케이크처럼 나왔는데요. 한번 잘라, 잘라 보겠습니다. 단면은 어우, 카스테라 같아요. 맛있는 카스테라 느낌. 단단한 카스테라 느낌입니다. 자, 초밥에 올릴 계란은 사이즈에 맞게 잘라주세요. 잘라서 반을 잘라서 반을 자르면 밑에 부분이 익었기 때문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자, 아침에 따온 꽃잎, 꽃잎을 하나하나 뜯어주세요. 노란 꽃잎, 달맞이꽃, 자, 보라색의 코스모스, 자, 개망초 꽃도 뜯어주시고, 괭이밥, 괭이밥잎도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 대파, 대파를 가위로 이렇게 썰어주세요. 자, 이제 식초물을 손에 묻히고 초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초밥보다는 거의 주먹밥 스타일로, 작은 주먹밥 스타일로 해보겠습니다. 밥을 뭉쳐서 꽃잎에 올려주겠습니다.
꽃잎에 굴려서 아주 예쁜 옷을 입혀주었습니다. 이렇게 꽃잎 계란초밥 되겠습니다. 자, 다시 꽃잎을 묻혀서 놓고, 아, 이제 그 위에 계란을 올리겠습니다. 접시에 올려주세요. 그리고 주위에 남은 꽃잎을 뜯어서 데코를 해주세요. 위에 개망초 꽃잎, 작은 개망초 꽃잎을 뿌려주시고요. 주위에는 달맞이 꽃잎, 달맞이 꽃잎은 향기가 아주 좋습니다. 자, 완성됐습니다. 이번 요리는 아주 힘든 요리였습니다. 시간도 오래 걸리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은 괜찮습니다. 근데 계란이 좀 뻑뻑하고요. 계란이 좀 뻑뻑하고 초밥이 좀 말랐어요. 초밥을 섞어놓고 꼭, 어, 비닐봉지나 이런 걸 덮어주세요. 자, 여러분 안녕. 다음에 더 맛있는 요리, 즐거운 요리로 찾아뵙겠습니다.